죄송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또 다른 그게 있는데 또 그거는 버프를 받은 거고 그랬다 보니까 그 그분이 그분이 이제 뭐 도와준 그 어타칼립스 이제 도와준다고 하긴 했는데 아직까지 뭐 그게
음, 예, 예. 방송을 또 가야지 주시겠네. 안 갔는데 주실 리는 없고요.
아니 그게 아니고 그분이 뭐 그 헬로우 실험실을 잘 안 가더라고요.
아,
그래 뭐 그것도 뭐 제가 뭐
지연님도 자민주신가 봐요.
네, 자미누스 자미누스.
오, 몰랐네.
그러니까 맨 처음에 엘리나님이랑 그
음,
이제 방송 들어가갖고 뭐 이런저런 했는데 요즘엔 잘 안 들어가거든요.
예.
최근에 몇 번 들어가고 걔는 뭐 엘리나님 방송 들어가도 뭐 딱히 뭐 말할 게 없더라고요.
음, 음.
그래갖고 방송 안 들어가고 이제 애나님 방송 보고.
시간대가 마조님 낮에 볼방송 없으시니까 딱 내 방송이 맞는 것 같아요. 방송이 없으니까 낮에 딱 맞는 것 같아.
아니 그게 아니고 뭐 볼 방송이 없어요.
네, 그런 것 같아요.
이카루스.
안 하니까. 저녁에야 PJ 캐시님이 방송 조금 하시고, 없더라고, 방송이.
아니 근데 켄신님 방송 들어가도 그 뭐 토크온 그 이렇게 방송을 그 이제 토크온 분들이랑 이카루스 하시나 봐요.
예, 예.
그분들이랑 하니까 뭐 제가 들어가도 뭐 물을 게 없어요.
BJ끼리 이제 그 토크온을 하시는데, 뭐 궁금한 거 있으시면 저녁에 궁금하면 거기다 물어보세요. 나도 있으니까 같이 알려주실 거예요.
아 근데 궁금한 게 뭐 많긴 많은데
예. 어머, 봉다님 어서와요. 어서오세요.
뭐 없어요.
없죠. 뭐 궁금한 게 그닥 요즘은 없을 거야. <laughs>
아니 아직 그러니까 만렙을 찍었는데
예.
뭘 이카루스를 그러니까 오래 했어야 뭘 뭐 물어보는 거죠. 제가 네오스 하다가 이카루스 랭킹을 가지고
예. 음.
뭐를 모르겠어요.
아니, 하다 보면은 저도 궁금한 게 많이 생기더라고요. 처음부터 많이 있는 게 아니고, 하다 보면은 하나씩 궁금해. 질문기에다가 올린 게 엄청나서 나도 사람한테 물어보는 것도 한계가 있어서 내가 직접 글 올리거든요.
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
예.
그래가지고 이카루스 뭐 뭐지 좀 내일 이제 화요일이잖아요.
예, 예.
아, 내일 이제 그 알사스 또 그 하는 거 토큰으로 모아서 하는 거.
예, 비슷한 거 할 것 같아요. 아니면 빼빼로데이를 먼저 하던가 해서 먼저 할 것 같아요. 뭐라도 먼저 할 것 같아요.
아, 근데 저는 빼빼로데이 뭐 이렇게 게임에 이런 이벤트를 하잖아요.
예, 예.
아, 그러면 뭐 딱히 뭐 없는 거잖아요.
크리스마스 때도 작년에 이카루스 크리스마스 카드라고 그 이벤트 했는데 기억나요?
아, 저는 모르죠.
아, 크리스마스 카드로 해서 루돌프도 주고 산타 옷도 주고 그랬거든요. 그 이벤트 했었어요.
그때 그 산타 옷이 기간이에요.
모르겠어요. 나 안 입어봐가지고 모르겠는데. 아, 영구였어요.
내일.
루돌프 의상이었는데 영구였는데 효과가 없어서 그냥 나는 그냥 창고에 넣어놨어요. 지금 있나 모르겠는데 영구였어요.
어.
산타복은 캐시템이었고 루돌프는 무료 의상이었어요. 외형 그 예,
근데 저는 이카루스한테 이카루스에 뭘 바라는 일단 그 못 뒤들리는 그 펠로우 있잖아요.
네, 예, 예,
그 뭐 예를 들어 스페이스 고스트 뭐 이런 거 PC방에서 이벤트
예, 예.
그런 거를 좀 이카루스에 좀 제가 계속 얘기하더니 그런 거를 좀 주는 게 어려운가 봐요. 그 회사에.
음, 아무래도 PC방은 또 그 유료로 돈을 내고 하는 그 PC방 실험실이라서 그걸 무료로 줄 수는 없으니까 러블리웨일로 그냥 하더라고요. 러블리웨일도 원래 캐시펠로우인데 이벤트로 많이 자주 주잖아요. 캐시펠이었어요, 원래.
근데 제가 또 웃긴 게 뭔지 알아요?
어떤가요?
제가 PC방을 가잖아요.
네네.
이카루스, 아, 그러니까 PC방 보급품 있잖아요. 원, 이 쿠폰이 있는데 이게 2014년도 8월 30일이면 한참 지났잖아요.
예, 2016년 12월 말까지고, 예, 예.
예. 2014년 8월 31일까지. 이게, 이거를 제가 보고, 저는 항상 PC방 가면 이게 뭐 고등학교 때인가 갔는지 하여튼 갔는데 이거를 뭐 썼더니 뭐 주더라.
네, 네.
뭐 하여튼
금괴, 은괴, 동괴랑 낚시 패키지랑 뭐, 펠로우 랜덤 상자 이런 거 주잖아요. 피방 쿠폰.
아니, 모르겠어요. 하여튼 기억이 안 나는데.
아, 예전에, 예, 예.
예, 어제 막 이제 그 지갑 뭐냐 딱 보니까 이카루스 쿠폰이 있는 거야.
예.
그래갖고 아, 써야지 이카루스 했는데 보니까 유효기간이 14년도 8월 31일 31일까지.
어, 그거 집에서는 등록 안 돼요. 피방 가야 돼요.
아니, 저 이거 뭐고, 집에,
피방 쿠폰은 PC방에서 입력돼야 돼요. 집에선 입력 안 돼요.
네.
예, 예.
하여튼 이거 뭐, 기간 지났는 거니까, 뭐, 그냥,
예전에 건가 봐요. 2년 전 거네.
네. 14년도, 14년도.
어, 그러면 그냥 소장하셔야겠군요.
근데, 근데 그때 아마 쓰긴 했을 거예요.
예, 썼을 수도 있겠네요.
예, 근데, 뭐, 제가 이제, 아이디가 두 개 있다고 했잖아요.
예, 예. 하나 더 있다 그랬어.
맨, 맨 처음에 이게 아이디 그 가디언.
예, 예. 아,
근데 거기 이제 들어가 봤는데, 장비는 없어요.
예, 예.
장비는 없는데, 이제, 그, 펠로우가 있어. 돌고래 펠로우가 있어.
둘리.
네. 그게 있는 거예요.
아,
제가 그때, 그러니까 이제 지금 레이드 있잖아요.
예, 예.
그 해적의 바다.
예, 예.
만약에 거기에 그거 둘리가 있었으면 좀 좋았을 텐데.
네네. 둘리가 없어요?
네. 돌고래가 없어요.
둘리는 합성용이에요.
아, 진짜요?
마도님. 안 타요, 아무도. 합성용 펠로우라.
아,
있어도 그만, 없어도 그만이에요.
아, 하여튼, 그때 보고, 이카루스 보고, 가디언으로 들어가니까, 뭐, 웬 인벤에 뭐, 그 지금 이제 가지고 있는 그 있잖아요.
신규 쿠폰 그거였나 봐요. 신규 패키지.
네, 맞아요. 그때 한창 신규 그거 할 때.
예. 저도 캐라브 할 때 뭐 접속하니까 뭐 많이 있더라고요. 신규 서버 할 때.
네, 그때, 그때.
예, 예. 예.
그때 그거 하다가. 그때 가디언 그거 캐릭 서버가 있었거든요.
음,
거기가
지금도 있어요? 그 캐릭?
돼 있어요.
어디 서버예요?
그 아그라스.
아그나스. 몇 렙이에요?
그 랩, 대박 나죠.
20렙이나 되겠네요. 하다 말았으면.
네. 그 지금 거기 있어요.
음,
그 어디고.
대예요? 하카나시 대?
아니, 거기, 그 어디지?
브라카르 숲?
아니에요.
멸망의 공역.
아니, 그까지는 안 갔어요.
어, 그럼 어디지?
아, 그, 막, 배에 막, 그,
네, 대, 새 날아다니는데.
네네네.
20 몇 렙이에요, 거기.
네, 거기.
음,
근데 뭐, 그거는 이지 뭐 안 키우니까.
네, 서버가 달라서, 새로 하기는 좀 힘들고.
아니, 키운다 해도
네,
템이 없어요.
음,
그 지금 또 그 쓰는 아이디에 이제
네. 하나 더 있다 그러셨어. 샤링?
아니,
뭐 하나 더 있다고 하셨는데.
샤링도 메라클이 있어요.
예, 아, 아그나스예요?
아니요, 자미누스.
아, 맞아요. 샤링 있다고 하셨어. 맞네.
그러니까 그 아이디가 두 개 있는데 첫 번째 아이디는
아그나스 가디언이고.
아그나스 가디언이고 자미누스 샤닝이고 또 지금 여기에는 두 번째 아이디에는 저겁니다.
예, 예.
네,
아, 첫 번째 계정애가 샤링이 자민수도 있구나.
아니요. 두 번째가 레인저 자미누스.
두 번째가 같이 섞어져 있어요, 레인저랑?
네. 지금 그러니까 두 번째 계정에 자미누스 아니 그러니까 두 번째 계정에 자미누스의 캐릭이 두 마리 버서커 한 마리,
어, 네네. 샤링하고, 예, 예, 예. 새로 만든 계정에,
버서커 한 마리, 레인저 마리 지금.
음,
근데 버서커는 그때 지금 계정에 왜 만들었냐면 그때 왜 토큰 이벤트 할 때 있잖아요.
네네.
그거 할 때 엘로라고 뭐 좀 뭐 준다 하면서 그 뭐 만들었는데 베풀고 안 줘가지고 버서커는 그때.
네네. 음, 예, 예. 음,
근데 그 사느님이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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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 뭐 하더라. 낮에 뭐 현질 안 할 거면 뭐 캐릭을 뭐 많이 만들어야 된다 이런 식으로 하더라.
예.
그
캐릭이 지금 갖고 계신 게 두 개잖아요. 자미누스에.
근데 제가 했거든요. 9,900원짜리 있다고
예, 예.
그 했는데 뭐 이런 뭐 9,900원짜리 뭐 했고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했는데 근데 캐릭을 만약에 뭐, 뭐
5개 정도.
5개 정도 만든다 해도
내가 볼 때 마도님 하루에 3시간밖에 안 하시는데 시간이 될까 모르겠는데, 접속만이라도 하면은 되겠는데.
아니 근데 3시간 아니 근데 시간 이런 건 상관없이요.
예.
만드는 건 상관이 없어요. 키우는 건 뭐 상관이 없는.
키우진 않아도 돼요. 수조선까지만 하시면 돼요, 일단은.
근데 뭐 하여튼 뭐 그까지 해도 되긴 되는
마도님 현금 안 하실 거면 그렇게 하셔요. 나도 현금 해도 그렇게 하고 있는데.
이게 아 근데 이게 문제점이 뭐냐면
예.
귀찮아요.
귀찮아요. 맞아요.
그 레인저 만렙 찍을 때도 추석 이벤트인가 그 보름달
네네.
그거 해서 힘들게 찍었는데 그 또 캐릭 5마리 태어나.
50렙까지만 키우시면 돼요. 두 번째 키우실 때는.
어, 왜 50개까지 해요?
본캐 거를 강화해 주려면은요. 알사스가 50부터 강화가 돼요.
아니, 그, 아, 아니, 근데, 이지 티어가지고, 오늘 세월이 그거에,
아니, 수도성까지만 데려다 놓으면 접속 선물은 받을 수 있죠.
네.
접속 선물.
아, 그 월간 주소.
예, 그거는 이제 같은 계정이면 한 캐릭밖에 못 받지만 접속 선물 있잖아요. 8시부터 11시 접속하는 거 캐릭마다 넣어주는 거 있잖아요.
아, 네네.
그거 같은 캐릭으로 안 들어오고 각각 들어와요. 각각.
그러면 제가 만약에 버서커 지금 아이디에 자미누스에 두 캐릭 있다고 했잖아요.
네네.
레인지 한 마리, 가디언, 저래.
네네.
그러면